예, 안녕하세요. 어, 삼 장 신뢰도 기반 설계 마지막 장인 삼 점 칠 장 신뢰도와 전과정 비용 평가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금 삼 장에서는 신뢰도라는 개념을 새로 배웠고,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방법에서 신뢰도 아니면 가용도 뭐 그런 거 배웠죠. 그 다음에 유지보수도 배웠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결국엔 우리는 뭘 하고 싶냐? 어떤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들였을 때 얘를 살 때부터 폐기할 때까지 가격, 모든 비용을, 그걸 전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살 때부터 폐기할 때까지 모든 비용을 평가를 해서 제일 돈이 적게 드는 그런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게 이제 삼 장에서 최종적으로 하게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어떤 시스템을 설계할 때 있어서 단순히 얘가 기능을 잘 하냐 마냐 그런 거에 더해서 우리가 운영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냐를 제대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돈이 얼마나 드냐를 바탕으로 누가 더 좋은 설계 아닌지를 평가를 하겠다라는 거죠. 전과정이라는 말 자주 나옵니다. 어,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우리가 쉽게 표현을 하는 용어고요. 결국에는 전 과정은 시스템이나 제품이 생산될 때부터 폐기될 때까지를 다 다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양 플랜트를 만든다. 당연히 생산비 들죠. 여기 조선소에서 만들 때 드는 돈이 생산비겠죠. 그 다음에 유지보수. 우리가 해양 플랜트를 인도받아서 운용하는 동안 계속 인건비고 뭐 재료비고 들잖아요. 마지막으로 다 만들고 삼십 년 썼어요. 이제 폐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폐기도 뭐 그냥 그 자리에 버리고 오는 건 말도 안 되고, 있는 거 다 수거해가지고 분해를 해서 뭐 고철로 팔든 해야겠죠. 그런 비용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할 때 가능한 많은 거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많은 걸 고려할수록 일반적으로 비용이 큰 것처럼 느껴지겠죠. 돈 나갈 때를 하나하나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과정 평가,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해석을 할 때 뭔가를 빼먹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뭐가 있냐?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일부분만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오류의 원인으로 간다라고 책에서 얘기를 하죠. 예를 들어서 설치나 운전하는 비용 전체를 봐야 되는데 부분적인 것만 고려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운전 비용에서 유지보수 비용을 제외를 한다거나, 신뢰도가 높을수록 유지보수 비용은 작게 들겠죠. 신뢰도가 높으면 유지보수가 작게 들어야 되는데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그냥 당장에 싼 거를 샀어요. 그랬더니 자주 고장이 나서 돈이 많이 든다. 아니면 잘 만들어졌는데 운전 용이성이라는 건 우리가 가용도 측면에서 얘기했죠. 삼 점 사 장인가요? 가용도라는 건 시스템이 멀쩡하게 생겼어도 사용하는 사람이, 사람이 얼마나 쉽게 쓸 수 있냐예요.
사람이 얼마나 얘를 쓸 때 어, 이 에러가 없이 써가지고 쓸데없는 그런 날리는 시간이 적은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장비는 일할 수 있는데 사람이 준비가 안 된 시간들을 얼마나 줄일 수 있냐 뭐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걸 고려를 안 한다거나 하면은 원래는 나가야 되는 돈인데 그걸 우리가 생각을 안 했거나 원래는 계산해야 되는 비가용도 등인데 그걸 생각을 안 했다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좋은 것처럼 이 돈이 덜 드는 것처럼 그렇게 잘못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시스템을 했는데 뭐를 갖췄는데 그게가 미치는 전체적인 영향을 조금 작게 평가한다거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과정 평가에서는 더 고려를 해야 되는데 안 했다라는 거죠. 그런 문제에서 오류가 생긴다. 비슷한 예로 여러분들 뭐 집에 에어컨 하나 들린다고 하면은 하나 들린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인터넷에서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설치비 나가죠. 그 다음에 전기세 나가죠. 또 뭐가 있나요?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설치비도 그냥 설치가 아니라 여러분들 집 구조가 좀 요상하면 배관 비용 추가로 나가거든요. 이런 거 미리 알고 시작할 수도 있는데 대개는 가서 공사해보고 돈 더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고려를 제대로 안 하고 에어컨 가격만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샀다. 그게 전과정 평가에서 오류가 난 거죠. 뭐 전기세도 이제 좀 효율 좋은 게 전기세 덜 나가겠죠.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전과정 평가 관련해서 사실 제일 자주 나오는 얘기는 원자력 발전소거든요. 왜냐하면 원자력 발전소는 생산 유지보수 비용이 아니라 폐기 비용이 사실 되게 중요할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그 폐기 비용이 정확히 얼마인지를 추산을 하는 게 사람마다 얘기가 다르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가 사회적으로 비용이 적게 든다 아니면 많이 든다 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얘기를 논쟁이 있죠. 뭐 우리 수업이 그런 데에 대한 결론을 내리려는 건 아니니까. 우리는 해양 플랜트 공학이지 원자력 공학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넘어갈게요. 이제 해양 플랜트 공학에서 원유 가스 사업에서 전과정 비용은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를 얘기를 할 겁니다. 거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용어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Life cycle, life cycle costing이라고 해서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전 과정 비용이에요. 코스트가 얼마나 드냐. 그 다음에 capital expenditure라고 하는 거는 초기 투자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전과정 비용은 뭐 그냥 얘기 아니까 넘어갈게요. 전과정 비용은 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하나, 처음에 투자 비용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장비 사입, 장비 구입하는 돈, 그 다음에 설치하는데도 돈 들겠죠. 해양 플랜트를 바닥까지 끌고 가서 거기 뭐 바닥에 케이블도 깔고 뭐 등등 한댔잖아요. 저기 subsea도 깔고 거기에 드는 돈. 한 번 나가면 더 나갈 돈은 아니죠. 그 다음에 인수할 때 드는 뭐 장비 같은 거, 아니 큰 거 인수할 때 구입비랑 같은 거고. 보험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해양 플랜트에 대해서 그냥 지어놓으면은 혹시라도 사고 나면 큰일이니까 보험도 드는데 그 보험도 초기 투자 비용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뭐 이제 자동차 같은 거는 해마다 보험료 내거든요. 근데 해양 플랜트는 그러진 않는가 보네요. 그 다음에 운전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전비용은 그냥 쓰다 보면 나가는 돈이죠. 에너지, 여기서 에너지 소모라고 하는 거는 뭐 전기를 쓴다거나 뭐 다른 어떤 식으로든 에너지를 쓰는 건데, 주로 해양 플랜트에서는 원유나 가스를 자기가 만들어서 쓰기도 하겠지만 다른 이유에서 에너지를 쓴다고 하면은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비에, 유지보수에 계속 재료비, 인건비 들겠죠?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도 우리가 사서 들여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생산 손실 비용이라는 거는 가용도의 문제입니다. 이 앞에 두 개는 여러분들이 플랜트를 굴리면 그냥 돌아, 들어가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들어가는 만큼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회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해양 플랜트가 경제성이 있죠. 근데 여기서 생산 손실은 뭐냐면은 계산하는 식 한번 보세요. 일 빼기 비가용도니까 가용도예요. 가용도 곱하기 연간 생산량 곱하기 수익. 여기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첫 번째, 자, 가용도는 계속 하는 얘기지만 장비가 멀쩡한데 사람이 못 쓰는 경우예요. 음, 이제 그 사람이 운용하는 데의 어떤 비효율성 때문에. 그러니까 장비는 멀쩡한데 우리가 일을 못한다. 그럼 가용도에 들어가겠죠. 연간 생산량은 우리가 여기 보면 완전 시스템이라 써놨거든요. 문제가 없으면 이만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원유나 가스를 이만큼 뽑아낼 수 있는데 그놈의 가용도 때문에, 사람이 쓰는 일 때문에 좀 줄어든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 단위 중량당 생산물의 수익인데 이거는 원유값이나 가스값인데 뭐 사실 해마다 좀 많이 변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추정을 해야 우리가 결국엔 가용도 때문에 잃는 돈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여기 앞에 두 개만 계산, 아, 뒤쪽에 두 개만 계산한다면은 그냥 일 년 동안 완전히 아무 문제 없이 사람들이 어, 어떤 운전에서 문제 일으키는 거 전혀 없이 그냥 장비를 풀로 돌리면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이에요. <laughs> 이렇게 넘어갔었네. 기대 수익입니다. 완전한 기대 수익인데 이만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떤 이유에서든 이만큼 비가용도로 떨어졌다 라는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 계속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전체 비용 있잖아요. 전과정 비용이 적게 들수록 좋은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전과정 비용이 적게 들수록 우리가 더 추구해야 되는 그런 설계 아닌데, 그냥 단순히 둘이 비교했을 때 어, 좀 아리까리한데 하나가 살짝 높아요. 그럼 그걸로 할까? 그런 얘기 하면 큰일 나고요. 우리가 불확실성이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엘씨씨, A라는 방법을 택했을 때 엘씨씨랑 B라는 방법을 택했을 때 엘씨씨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게 하나의 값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범위로 나오는 거예요. 그 범위의 넓이를 우리가 불확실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추정했다고 해서 백 퍼센트 정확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충 이 정도 범위 안에서 나오겠는데요. 엘씨씨비도 그 정도 나오겠죠. 근데 둘이 겹치는 범위가 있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둘이 겹치는 범위가 있다고 하면 누가 좋은지 솔직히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경우에서야 우리가 엘씨씨끼리 누가 더 좋네 마냐 얘기를 하냐. 둘이 불확실성을 감안을 해도 범위가 크게 벌어졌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A가 B보다 범위가 훨씬 더 애초에 겹치는 데 없을 정도로 높잖아요. 그러면은 A가 아, 비용이 더 든다 라고 우리가 그때서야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애매하게 둘이 겹쳐가지고는 누가 좋은지 나쁜지 함부로 결정을 하면은 안 되겠죠. 어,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과정 비용은 사실 여기 써져 있듯이 각 요소에서의 각 단계나 아니면 각 요소에 대한 비용 합과 같은데 그냥 단순히 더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전과정 비용이 부-, 얘기가 빠졌는데 불확실성이거든요. 불확실성은 조-, 여러분들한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순히 더하면 뭐 좋은 거 나쁜 거 좋은 거 나쁜 거 더해서 영이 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거 뭐라고요? Root sum square라고 하죠. 맞죠? 네. 아, 루, 아니, root mean이 아니라 root sum square입니다. 그래서 각 요소들의 불확실성의 제곱들을 다 더해가지고 그게 전체 요소의 불확실성의 제곱과 같다라고 계산을 하죠. 이런 식의 수식은 여러분들 많이 봤죠. 통계에서 여기 분산 계산할 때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 아, 분산은 평균, 여기서 평균을 내니까 root mean square네요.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저 헷갈리네요. 하여튼 각 불확실성 같이 저한테 좋은 요소랑 나쁜 요소가 둘 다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는 단순히 더하는 게 아니라 제곱들을 해서 더한 게 가지고 계산을 한다라고 꼭 알아두세요. 삼 장의 마지막 쪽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전과정 비용을 대충 추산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게요. 어, 그럼 전과정 평가가 잘 되면은 뭐 저기 해양 플랜트를 드는데 쓰는데 들어가는 돈을 완전히 추정을 할 수 있겠네요. 뭐 그런 이론상으로는 그렇긴 합니다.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사실 그게 백 퍼센트 맞는다 보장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전과정 비용 평가를 뭐 했으냐? 비용 자체를 완전히 계산하는 것보다는 이거는 믿을 수가 없고 좀 어렵잖아요. 우리가 보증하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대안 간의 우열을 비교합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어떤 공정이 이렇게 순서대로 쭉 간다고 해봐요. 우리 해양 플랜트 공정이라고 칩시다. 근데 우리가 그 중에 중간에 뭐 하나만 궁금한 거예요. 얘를 다른 공정으로 바꿨을 때는 어떤 차이가 날까, 비용에. 그 정도만 보는 거지, 처음부터 막 아예 다른 시스템을 해가지고요, 우리가 막 전체 비용을 비교한다? 그건 솔직히 어려운 거예요. 여기 빨간색하고 보라색을 통째로 비교하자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큰 틀은 빨간색으로 잡아놓되 하나 공정 정도만 다르게 했다고 쳐봐요. 우리는 세 공정 이걸 드리고 싶어요. 원래는 빨간 공정을 하고 있고. 그렇게 했을 때는 여기 비용만 비교하면 되잖아요. 나머지는 우리가 굳이 잘 비교됐는지 안 됐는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렇진 않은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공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간색 공정을 하든 보라색 공정을 하든 뒷부분이나 앞부분은 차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걔 비용을까지 굳이 계산에 포함할 이유는 없죠. 우리는 아, 전과정 비용을 얘에 대해서만 계산해서 비교를 하면은 아, 빨간색이 좋은지 아니면은 보라색이 좋은지 정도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서 책에서도 비교 정, 전과정 평가를 비교하는 과정은 어떻게 되냐? 뭐 다른 건 똑같은데 공통 비용 항목은 서로 간에 누가 좋냐를 비교할 때 그건 제외를 하고 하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비용이 너무 작은 거 무시해도 상관없겠죠. 비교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정확히 예산을 계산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들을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내용은 다 끝났고요. 삼 장에서는 전반적으로 신뢰도라는 걸 바탕으로 어디까지 왔어요? 어떤 시스템을 운용하는 데 드는 전체 비용을 계산을 하는 것까지 어, 이렇게 소개를 했죠. 정확한 방법까지는 잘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은 그건 뭐 우리 수업에서 그것까지 깊게 파고들 만큼은 아니기 때문에 삼 장에서 다룬 내용들은 이 정도까지 했고요. 여기서 다룬 내용들은 근데 여기서 했던 신뢰도 관련한 거는 하나의 학문적인 분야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은 어, 배에서는 신뢰도 얘기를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해양 플랜트 아니면은 제가 수업 자료 많이 올려놓은 건 철도 관련한 거 아니면 비행기. 근데 우리나라는 항공산업이 크지 않아서 철도 위주가 더 많아요. 자료, 자료들이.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아, 이렇게 한번 사고가 나면은 큰 문제가 되는 분야들에서는 신뢰도 관련한 거를 정말 많이 쓰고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고요. 뭐 그런 내용들을 여기 조선 분야라거나 다른 분야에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도입을 하겠다라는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뭐 공부라거나 아니면 나중에 직업 그런 걸 선택을 할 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뢰도라는 내용은 어 항상 지금 이 공학적인 그런 대상들의 복잡도, 그러니까 그만큼 세상이 복잡해지면서 신뢰도라는 관점으로 뭔가를 평가하려는 게 되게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 이해하셔서 수업 자료 말고 참고 자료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한번 보시고 아, 실제로 이런 식으로 신뢰도라는 걸 쓰는구나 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삼 점 칠 장까지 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사 장으로 계속 진행을 할게요.